지금 이곳 인천공항에서는 원인을 알 수 없는 거대 모기가 나타나 여객기를 공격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비행기가 추락하였지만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어?
모기다, 사람 살려! 아, 사람 살려! 살려주세요!
여보세요. 네? 당신 보이스피싱이야?
나 시장이요.
아이, 시장님, 아침 일찍 무슨 일로?
뉴스 속보 보셨습니까? 거대 모기가 나타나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신속한 조치 바랍니다.
아이, 잠깐만요, 시장님. 이런 끊겼네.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시장이면 다야. 히어로를 알바로 쓰다니 개발비는 쥐꼬리만큼 투자하고선 툭하면 불러요. 인천 월차송 출동!
너무 재밌다.
우와, 신난다.
어? 어?
네, 박사님.
봤지? 출동!
아니, 무슨 일이에요? 짜장면 나왔는데 다들 어디 갔어요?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응? 네, 박사님.
봤지? 출동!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모기다, 사람 살려!
모기다! 사람 살려!
박사님, 거대 모기가 나타났어요.
출동해라!
출동! 박사님,
저, 저 거대 모기들은 뭐죠?
갑자기 인천 지역에서 거대 모기들이 출현했는데 이것들이 비행기나 자동차, 선박들을 공격하고 있다. 특이점은 기름이나 전기를 먹고 점점 커진다는 것이다. 본거지를 알아내서 빨리 전멸시켜야지.
에이, 또 알바 최저시급으로 해요?
우린 언제 정규직 돼요? 다른 회사 취직도 못하게 기다리라고 하고선.
시끄러! 이번 일만 해결되면 우리 모두 정규직 되는 거다. 정규직 히어로. 그러니까 잘해. 내가 에너지바를 많이 만들어놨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인천 모기 멸종작전 개시!
네! 내가 먼저 모기의 본거지를 찾아내겠어. 나노드론 출동! 나노드론이 빠르게 출동한다.
박사님, 박사님 우린 뭘 하죠?
마트에 가서 모기약을 몽땅 다 사와라.
네, 쌩!
쌩!
아이, 징그러. 이 녀석들이. 난 모기 질색인데. 근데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어, 박사님! 송도 엠 제약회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서 따라 들어가. 엠제약 회사라.
침투 완료! 우와, 장난 아닌데? 여기는 뭐야? 모기가 모기약 만드나? 으아, 저건 뭐지? 완전 커요! 진짜 대왕 모기네!
하하하하! 우리는 드디어 성공했다. 이 지구의 가장 오래된 주인은 너희 모기들이다. 이제 너희의 식량이자 적인 인간들을 지배할 시간이 왔다. <laughs>
박사님, 어떻게 하죠?
설마 이것은?
그 전에 침입자부터 잡아야겠지.
으아!